탑승객 천만 돌파로 국민 케이블카라는 유명세를 받고 있는 통영 케이블카가 예전만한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영시는 더 이상 케이블카만으로는 승부를 걸 수 없다고 판단해 새로운 체험시설을 마련해 제이의 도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사월 탑승객 천만 명을 기록한 통영 케이블카. 고공행진하던 이용객 수는 이천십오 년 정점을 찍고 지난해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수익도 일 년 새 십억 넘게 줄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내림세를 가고 있는데다 전국에 우후죽순처럼 생기는 케이블카에 대응해 경쟁력을 높이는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통영관광개발공사는 오억 원을 들여 상부역사 리모델링과 야간 운행이 가능하도록 조명을 설치합니다. 이렇게 지붕이 덮인 상부역사의 윗부분을 확충해 전망대를 만들어 한려수도의 절경을 보다 더 가까이에서 만끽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통영 케이블카 주변도 새로운 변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 통영 케이블카 아래쪽에 바퀴가 달린 썰매를 타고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내려오는 루지 체험장이 개장합니다. 바로 옆에는 최고 십오 미터 높이의 레저 스포츠 시설도 들어섭니다. 색다른 체험 시설로 관광객을 또 오게 만들겠다는 전략입니다.
중국 관광객을 겨냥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관광진흥기구인 티피오 총회를 개최하는 등 금년 한 해는 통영 관광이 한, 한 단계 업되는.
하지만 케이블카 야간 운행에 따른 생태계 악영향과 지역민 할인 혜택 마련 등 해결해야 하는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